진입로를 확인해 보세요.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 선으로 대략적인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약간 기다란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폭이 가장 넓은 역의 폭은 약 20m 정도 됩니다. 8m 너비의 아주 넓은 아스콘 포장 도로가 우리 매물과 접해 있습니다. 물건지로의 진입은 이쪽으로 현재 하고 있고요. 농작물 보호를 위해서 울타리가 전체적으로 쳐져 있고 토지 위에는 대추나무가 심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옆에 묘가 있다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파란색 지붕 건물은 농협 창고입니다. 토지의 방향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공주시 탄천면 화정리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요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 부분이 대략적인 우리 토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토지로의 진입은 현재 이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경사 없이 평평한 토지로 되어 있는데요. 포장도로와 비교했을 때 토지의 높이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성토하실 필요 없이 현 상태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도로폭이 아주 넓은 아스콘 포장도로와 이렇게 잘 접해 있는데요. 차량 두 대가 교행도 가능한 넓은 도로폭입니다. 차량 진출입도 아주 편리하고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이쪽 방향 자동차로 약 3분 정도 거리에는 탄천IC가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바로 맞은편에는 농협 창고가 보이고요. 농협 창고 바로 옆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시골이라서 버스 간격이 아주 넓은 편이지만 버스 이용도 가능합니다. 멀지 않은 곳에 교회 건물도 보이는데요. 이쪽 방향으로 조금만 더 가시면 화정리 마을이 있는데 마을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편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묘가 보이는데요. 우리 토지와 묘 사이에는 나무들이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인근에 묘가 있다는 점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봇대도 가까이에 세워져 있어서 전기를 끌어오기에도 수월한 곳이고요. 현재 우리 토지에는 수도는 없는 상태입니다. 지하수 관정 비용은 200에서 300 정도 하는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토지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에 답사를 나왔던 시간은 오후 약 2시경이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토지에 전체적으로 그늘 없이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토지의 방향은 대략적으로 지금 바라보는 이쪽이 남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토지 위에 대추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현재 상태는 작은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텃밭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한 개 필지로 되어 있고 토지의 면적은 314평입니다. 평방미터로 1039제곱미터인데요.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시기에 딱 알맞은 크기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도로폭이 넓은 아스콘 포장도로와 잘 접해 있기 때문에 주택의 건축도 가능하고요. 농막부지, 체류형 쉼터 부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물 재배사나 사무소로도 활용 가능하고 주기장 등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목적에 맞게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대가 높아서 앞쪽 시야가 확 트여 있습니다. 현장 영상은 대략적으로 다 살펴보신 것 같은데요. 이제 매매 가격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의 매매 가격은 4,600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스마트 부동산이었습니다.